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장악 이후 수도 카불을 탈출하기 위해 미군 수송기 외부에 매달렸다가 추락해 사망한 사람 중한 명이 청소년 축구 국가대표팀 선수인 것으로 확인됐다. 19일 CNN 방송 등은 아프간 스포츠 당국을 인용해 청소년 축구 국가대표팀 선수 자키 아나리가 지난 16일 카불 공항에서 이륙한 미군 수송기 C-17에서 떨어져 목숨을 잃었다고 밝혔다. 아프간 스포츠 당국은 성명에서 아너리가 미국에서 더 나은 미래를 찾기 위해 미군 수송기에 올라탔다가 추락해 사망한 현지인 중한 명이라며 그의 영혼이 평화롭게 잠들길 바란다고 기도했다. 앞서 미군 수송기 C17가 카불공항에서 이륙하자 최소한 두 명이 땅으로 떨어지는 장면이 포착된 영상이 공개돼 큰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미국 공군은 지난 17일 카타르 아르데이드 공군 기지에 착륙한 미군 수송기 C-17의 바퀴가 접히는 안쪽 랜딩 기어 부분에서 시신을 발견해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힌 바 있다. 현지 이스트 이웨스트 뉴스에 따르면 안화리는 아프가니스탄 청소년 국가대표로 재능이 뛰안한 미래의 국가대표로 주목받았던 유망주다. 안화리가 자신의 SNS에 남긴 마지막 글은 당신은 인생의 화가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붓을 주지 마세요였다. 스스로 삶을 개척하려고 했던 젊은 축구 꿈나무였다. 어린 유망주의 너무나도 안타까운 죽음에 지인은 물론 아프가니스탄 국민과 세계 축구 팬들이 애도와 추모의 뜻을 전하고 있다.